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종목은 어 현대 ADM이라는 종목이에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슈가 있어 이만큼 상승했다 완전히 무너진 흐름이죠. 먼저 기업부터 볼게요. 자, 현대 ADM을 보면 네. 네 ADM을 봅시다. 자, 현대 ADM을 보니 자, 최근에 최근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어 3자 배정 유상증자도 결정을 했죠. 예. 이건 굉장히 좋은 이슈인데. 먼저, 기업이 뭐 하는 회사인지 볼까? 자, 뭐 이익은 전혀 안 나요. 얘는 바이오 회사일 거예요. 그쵸? 예, 사업 내역을 보면, 임상시험 스탑 기관으로 제약회사, 바이오 벤처 등 임상시험과 관련 전영역을친 서비스를 대응, 임상시험 대행 용역을 하고 있고, 그쵸? 여러분들은 아시다시피, 쭉또 가서 보시면, 사상, 뭐, 이런 바이오 사업까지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최근에 이제, 자 공시에서 실적 여을좀 보면 실적이야 뭐 그렇죠 뭐 좋지는 않고요 자 공식을 모르 보니까 이거는 굉장히 호재인데 그렇죠 삼자배정 유상증자잖아요 이 삼자배정 유상증자 뭐냐면 이미 유상증자 대상자를 어, 만들어놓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건 호재입니다 그렇죠 근데 주가가 떨어진다는 게 조금 의아스럽네요 그렇죠 이거는 예 보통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거의 호재로 작용을 하는데. 자 뉴스를 보니 자1년 만에 유동성 얘기 뭐 이런 이슈가 좀 나서 와그러네요 그렇죠 뭐 유동성 얘기라든지 근데 이제 유증으로 자금을 확충을 하는 거잖아 그렇죠 저는 괜찮을 것 같은데 그렇죠 그러면 한번 요즘 뭐 한번 최근에 이제 뭐이 항암제 이런 이슈 때 예전에 올랐던 흐름이고 자 이제 차트적으로 보면. 삼자 배정 유상 진전호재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얘는 당연히 주가는 다시 상승을 할수 있는 흐름을 만들어 갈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얘 같은 경우는 뭐냐면 중요한 건 뭐냐면 저점을 확인하는 방법을 알아야 돼. 자, 저점을 확인하는 방법 확인하는 방법이 있어요. 저점을 확인하는 방법은 자, 우리가 장대 음봉으로 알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렇죠? 장대 음봉이 나오면 항상 잘 들어줘야 돼. 항상 음봉의 저점을 이렇게 그죠. 절반을 긋고또 여기에 절반을 긋는거죠 여러분들. 그래서 여기가 어, 1번, 2번, 3번이라고 하면 캔들 자체가 저점에서 올라오면서 확실히 2번에 안착이 돼야 돼. 그래서 기본적으로 중요한 자리 어디일까, 여러분들? 얘 같은 경우는 이 자리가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하나의 음봉 그죠. 그래서 여기에 절반 또 여기에 절반이 중요한 그니까 1650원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럼 주봉에다 1650원을 끊고 여기가 안착이 돼야 돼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상승의 흐름을 조금 가져가려면 이 부분이 안착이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1650원 그치 여기 꼴이죠. 예, 그러니까 여기가 조금 저항이 되고 있는 거예요. 단기적으로 여러분들이 볼 때도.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예요 그래서 얘는 분명히 삼자배정 유상증자는 호재는 호재야 그런데 지금 시장에서 못 받아들이고 있는 것 뿐이지 시장이 조금 불안정하잖아요 지금 전쟁도 있고 그래서 불안정할 뿐이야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는 중장기적으로는 호재기 이 때문에 어 제가 볼땐 여기 1650원 돌풀할 때 한번 매수를 진행을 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 지금은 우리 소통방을 좀 입장하셔야지 자, 우리 이렇게 주식 모으기 방이 있죠. 이 주식 모으기 방에서는 여러분들께 뭘 해드려? 어, 보유 종목 상담 드립니다. 이렇게 보유 종목들이 있으시면 말씀하시면 이렇게 바로 제가 보유 종목을 분석을 해서 드려, 요첫 번째 보유 종목을 드리고, 그 다음엔, 자, 여러분들께 뭘 해드려? 뭐, 종목도 추천해드려요. 그래서 우리가, 어, 최근에도, 어저께도, 그치 어제도 지금, 어, 에이텍 모빌리티를 굉장히 크게 수익을 보고 마무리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아직 종목이 뜨진 않았죠? 예, 종목이 뜨면 여기 자동으로 올라갈 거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 이건 주식 모으기 방이에요. 지금은, 어, 여러분, 우선 텔레그램을 입장해야겠죠? 입장하실 분들은 어떻게 하시면 될까요? 영상에 있는 지금 번호 보이시죠? 입장이라고만. 어, 남겨주면 돼요, 여러분들. 그쵸? 어렵지 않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최근에 이제 센세이션한 뉴스가 나왔어 왜냐면, 여기가 주식 모으기 방향이에요. 왜 그런지 설명을 드리면, 최근에 어떤 뉴스가 나왔어 주식으로 생활비 버는 나라. 그쵸? 이러한 뉴스가 나왔단 말이에요. 이거는, 굉장히 시장에서 센세이션한 뉴스야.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여러분 조금 보셔야 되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어그 관련주를 빨리 매수하셔야지. 언제까지 우리 뒷북을 칠 거야. 그치? 그래서 어떠한 종목을 매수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 드릴 테니까요. 지금부터 영상 끝까지 찍으시고 미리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최근에, 어, 대통령 공약이 나왔죠. 어떤 공약 나왔죠? 자, 주식으로 생활비 버는 나라예요. 주식으로 생활비 버는 나라, 어, 부의 실험은 성공할 수 있을까? 이건데, 여기에 가장 큰 특심은, 핵심은 뭐다? 배당입니다. 배당. 자, 보시면 여러분들, 국민이 주식 투자를 통해 중간 배당도 받고 생활비도 벌수 있게 부동산의 버금가는 대체 투자 순으로 만들면 기업의 자본조달도 쉬울 것이고, 당연하죠. 대한민국 경제 전체가 선순환될 것이다. 그 핵심 축, 축에는 증권 시장이 있다면서 지금, 계속해서 이슈가 되고 있죠. 여러분들 자, 주식으로 생활비 버는 나라. 주식으로 생활비 벌수 있게. 가장 큰 핵심은 뭐다? 배당이요. 배당. 이렇게 배당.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이제 앞서 나가야 되죠. 보시면 여러분들 자, 벌써 여러분들 따라가는 회사가 있어요. 어떤 회사냐면 보이시죠? 예. 벌써 배당률을 6%인데 이제 이 회사가 이제 원래 6% 주던 회사예요. 연. 연6% 주던 회사인데 이거를 12%로 늘린대요. 분기별로. 그러니까 이제는 대통령 정책에 맞서서 그렇죠 대통령 정책에 맞추어서 분기배당을 12%씩 한다는 거야. 그럼 분기배당을 12%씩 한다는 건 뭐야? 여러분들? 연이면 48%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뭐야? 정부의 정책에 맞추어서 자기네는 하는데 그만큼 보다 이익이 많이 나는 기업이 있지. 이익이 많이 나는 기업이고, 그쵸? 그렇죠? 그 다음에 현금 유보율이 큰 기업이야, 그쵸? 그렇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 기업을 이제부터는 사야 돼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은 언제까지 맨날 뒤북질 거야. 그리고 여러분 차트를 보시면 아직 어마어마해 요 보시면, 자, 이거 월봉의 모습이에요, 월봉. 이제, 이제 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전의 고점을 뚫으려고 하고 있죠, 이제는. 이 전의 고점을 뚫으려고 하고 있어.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주봉의 모습을 보면, 자, 주봉상은 굉장히 흐름을, 추세를 잘 만들어가고 있는 흐름이죠. 신고가의 흐름으로 갈라 그래요, 주봉상. 그리고 일봉상 흐름도 굉장히 큰 흐름으로 가죠. 자, 근데 여러분들이, 이거 많이 오른 거 아니에요? 그렇게 얘기하신 여러분들, 우리가 현대로템을 생각해 봅시다. 자, 현대로템의 주봉이 일봉의 모습인데, 우리는 여기서 끝날 줄 알았잖아. 신고가. 그쵸? 신고가에서 끝날 줄 알았, 어, 알았는데, 어떻게 가요? 이렇게 올라간단 말이야. 주가 자체가. 20만원까지 갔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이게 배당 이슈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예. 분기 배당을 그렇게 높여 한다는 건 정말 큰 이슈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종목을 무조건 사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 종목 같이 제가 공유를 해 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이 받고 배당도 받고 주가는더 오르겠죠. 그러면 배당도 받고 주가도 오르고 얼마나 좋아요. 12월까지는 어, 편하게 갖고 갈 종목입니다 배당 받으면서 그래서 영상에 있는 번호로 배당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이 종목 바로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바로 영상에 있는 번호 배당이라고 남겨주시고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어, 텔레그램 입장 방법과 어떻게 주식 모으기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 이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것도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계속해서 집중해 주시기 바랄게요 자 여러분들 우리가 10년 전에 만약에 우리가 2014년에 엔비디아라는 종목을 샀으면 여러분 어떻게 됐을까? 우리가 100만 원만 투자했더라도 지금쯤 2억 6천 9백만 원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쵸? 비트코인은 얼마? 비트코인은 무려 294배가 올랐어요. 그쵸? 엔비디아도 그만큼 올랐죠? 자 테슬라 에슬라는 12배 테슬라 그 다음에 애플은 12배 정도 오르고 현금은 얼마나 올랐을까요? 0.8 올랐어요 8%. 그럼 뭐야? 시간이 지나서 여러분들 아 현금의 가치가 줄어들었다는 거죠. 이건 단순한 여러분 숫자의 비교가 아니라 시대가 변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 시대가 아, 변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 잡봅시다. 자 여러분 저는 대학 시절 컴퓨터를 처음 만났습니다. 이런 컴퓨터 기억 나시죠? 이렇게 플로피 디스크를 그쵸 손에 들고 어막 코딩하던 시절이었죠. 그때는 몰랐어요 여러분들. 20년도 안 되는 시간에 그쵸 여러분들? 우리가 20년도 안 되는 시간에 그쵸 AI가 와 그쵸 글을 쓰고 로봇이 택배를 나르고 인간의 일을 대체할 거라고 그쵸? 전혀 생각하지 못했죠. 이제는 정말로 AI가 글을 쓰고 로봇이 물건을 배송하는 시대는 맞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자 그러면 우리는 뭘 해야 될까요? 그렇죠. 가장 고민이죠. 예, 우리 이제 가족의 생계를 처, 책임져야 되고 우리의 나이는 어, 계속해서 들어갈 것이에요 그러면 지금 AI가 뭐예요, 여러분들? 제가 왜 AI를 말씀드리는지 알아야, 알아야 돼요. AI가 그렇죠. 한 명의 일만 대체하지 않습니다. 열 명, 백 명의 일을 그렇죠? 동시에. 그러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로봇까지 여러분들 등장하면 인간이 할수 있는 일은 더 줄어들어요. 그러면 우리가 할수 있는 일은 정말 없어지겠죠. 그러면 우리가 모두가 개발자가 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누구나 이런 AI 흐름에 올라탈 수가 있죠. 그렇죠? 우리는 우리는 이제 선택을 해야 됩니다. 뭘 선택을 해야 돼? 선택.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요? 맞아요. 우리가 이 기술을 만들 수는 없어도 뭘 해야 될까요? 기술을 만든 기업의 주주가 되는 거. 이게 우리가 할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대응 방법이에요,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자, 이제는 매달 주식을 모으는 시대예요. 여러분들, 과거에 어때요? 과거에 저도 적금을 많이 들어봤어요. 적금이 어, 최고의 재테크였습니다. 그쵸? 적금이 최고의 재테크였어요. 그쵸? 주식하지 말고, 어, 재테크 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매달 넣고 몇년뒤 돌려받는 구조인데, 하지만 지금 이자율도 낮고, 그쵸? 물가 상승률을 절대 따라잡지 못해요. 그래서, 어, 요즘은, 이제는, 저도 그렇지만, 여러분들도 이제 주식을 모으는 시대가 맞아요. 매달 정해진 기업으로, 그쵸? AI 기업 관련 로봇 주식을 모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표를 만들어 봤더니, 최종 전액이 6,200, 1억 6,100이에요. 그쵸? 그렇죠? 10년만 낙입하면 1억이에요. 또, 여러분들, 이게 마치, 지금은 적어 보이지만, 10년 전의 엔비디아처럼 큰 수익이 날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주식을 사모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이해되시죠? 그러면, 자, 지금부터가 중요하지 그러면 여러분들, 어떤 기업을 매수해야 될까요? 자, 어떤 기업을 매수해야 할까요? 단순히 로봇을 만드는 회사, 로봇주를 사야 될까? 그렇죠 자 로봇을 잘 활용하는 회사도 그래서 충분한 로봇 관련주가 될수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아마존에 그쵸 물류배송 시스템이들지 쿠팡에 자동화 배송 그쵸 이런 것들이 인건비를 줄이고 생산성을 극대화하는 새로운 시대의 경쟁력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조금씩 천천히 그쵸 여러분들 어이내 자산을 그곳에 심어 놓으시면 돼요. 곳에 심어 놓으시면 됩니다. 자 계속 말씀 드리듯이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은 뭐예요? 매일 누군가의 일자리가 사라지고 그 자리를 AI와 로봇이 대신하고 있죠 여러분들. 자 우린 부자가 아닐 수도 있어요. 하지만 보다 우리는 부자가 되는 법을 알고 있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계속 말씀드렸지만 과거에 월급을 쪼개 적금을 들었던 보다 이제는 매달 한 주씩 미래를 사는 주식을 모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의 당신에게 미래에 고마워할 수 있도록 오늘부터, 한 주부터 매수를 시작하도록 할 텐데요. 자, 참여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될것 같아요. 자, 주식 모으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에 있는 번호로 참여라고만 눌러주시면 우리 같이 참여하셔서 한번 우리 미래를 같이 설계를 해보도록 할게요. 예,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